출애굽기 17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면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본격적으로 광야에 접어들었습니다. 난생 처음 걸어가는 광야길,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동행하시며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광야길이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왕에 광야의 길을 내신다면 꽃길을 내주시지, 8차선 고속도로를 쫙 내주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광야 길을 걸어가게 하신 걸까요? 그 이유가 신명기 8장 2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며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난 40년 동안 광야에서 어떻게 여러분을 인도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실제로 그 명령에 순종할 것인지 아닌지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보려고 많은 어려움을 통해 여러분을 시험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낮추시고 굶주리게 하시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조상들을 전에 먹어보지 못한 만나를 주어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면서 바로 왕이 주는 빵을 먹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를 통과하면서 때로는 굶주림과 또 배고픔, 목마름을 겪으면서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광야길로 이끄셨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거리는 천천히 걸어가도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걸렸습니다. 그 40년 광야길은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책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있는 모습 그대로 부르셨지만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바꾸시기 위해서 불러주셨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40년 동안 하나님께로 이끄셨습니다. 변화되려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변화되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안 됩니다. 변화되어야 되겠다 다짐해서도 안 됩니다. 변화되려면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훈련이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배우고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배우고 반복적으로 행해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훈련입니다. 이런 훈련을 지켜주는 곳을 학교라고 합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광야라는 학교에 입학시키셨습니다. 광야 학교에 필수 코스가 있는데 고난입니다. 고난이 꼭 필요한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지고 변화되기 위해서 고난이 꼭 필수적인가? 라고 물으신다면 예, 그렇습니다. 필수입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고난은 통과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앞에서 함께 읽었던 신명기 8장 2절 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과해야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굶주리면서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 배우고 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나에게 대해서 알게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나는 정말 연약하구나. 내 한계를 깨닫게 되고, 두 번째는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세상의 다른 방법을 자꾸 추구하면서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편법을 따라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나의 죄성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신실하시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가까이 이끌어 가신 길이 광야 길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하나님의 명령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가다가 르비딤에 장막을 쳤는데 그곳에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이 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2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다투었다는 말의 뜻은 싸우듯이 말했다는 뜻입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에게 종종 했던 말이 말 이쁘게 해라, 말 이쁘게 해라 입니다. 배고파 밥 줘요 하지 말고 배고프니까 밥 주세요 라고 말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배고파요 밥 주세요 라는 말인데 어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밥 주세요 하는 거하고 밥 주세요 하는 거하고 다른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길을 걸어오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오다가 르비딤이라는 곳에 장막을 쳤는데 물이 없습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겠습니까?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목말라요, 물 좀 주세요, 그렇게 요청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싸운 겁니다.
목말라 죽이려고 합니까? 여기까지 이끌어서 우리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이렇게 목마르다고 시작된 다툼과 불평은 왜 우리를 출애굽시켜서 여기서 죽이느냐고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출애굽시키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왜 우리를 출애굽시켰냐라고 원망하는 건 하나님께 원망한 것입니다. 불과 몇 달 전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쏟아 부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출애굽한 지 3일 만에 홍해 앞에 섰을 때에 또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 불평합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앞에는 홍해로 가로막고 뒤에는 애굽 군대 쫓아오게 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마르게 하시고는 그 홍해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불과 며칠 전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목말라 죽겠다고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그 쓴물을 생수로 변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프다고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려주셨습니다. 분명히 이날 아침에도 17장에 나오는 지금 이 르비딤의 장막을 친 그날 아침에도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를 먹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왜 불평한 걸까요? 왜 원망한 걸까요? 그 이유가 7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어린아이들하고 놀 때 까꿍놀이를 합니다. 까꿍 까꿍 손으로 눈을 가렸다가 또 열어줬다가 가렸다가 열어줬다가, 그럼 아이들이 까꿍놀이를 하면서 까르르 넘어갑니다. 도대체 그 까꿍놀이가 왜 그렇게 아이들한테는 재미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눈앞에 있었는데 눈을 가리니 사라져버린 겁니다. 아이들에게는 너무 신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눈을 딱 열면은 또 금방 없어졌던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한테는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어합니다. 그래서 까꿍까꿍 하면은 까르르 넘어갑니다. 왜 아이들이 까꿍놀이에 재미를 느끼는가 하면 3세 미만의 어린 아이에게는 대상 영속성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상 영속성이란 것은 이런 겁니다. 지금 제가 얼굴을 가렸습니다. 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가려졌지만 여전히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은 다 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이들은 눈앞에서 보이지 않으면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린 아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지금 이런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 주시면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우리에게 믿음의 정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믿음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역사가 당장 나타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믿음은 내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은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시간이 흘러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그 시간을 믿음으로, 소망으로, 기대로, 기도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무조건 믿어라, 그리고 무작정 기다려라 하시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리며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마라의 쓴물 사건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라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쉼터 엘림까지의 거리는 고작 10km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도 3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3시간을 참지 못하고 마라에 뛰어들어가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는 쓴물이라고 원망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3시간 좀 더 인도하셔서 엘림으로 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준비해 놓으신 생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했다면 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실 거야 라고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지 못하면 기다릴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엘림의 하나님을 새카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기억하지 못하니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은 자꾸 까먹는 걸까요? 왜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요? 왜 잊어버리는 걸까요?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마사, 하나님께서 그 르비딤에 물이 없었는데 생수를 반석을 터뜨려서 생수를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목마름을 하나님께서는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곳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나 하면 마사, 마사는 시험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므리바는 다투었다는 뜻입니다. 왜 그곳 이름을 생수의 강가, 은혜의 강가 이렇게 참 좋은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왜 그곳 이름을 마사라고 부르고 다툼이라고 시험하다라고 불렀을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생수를 주셨습니다. 결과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왜 반석의 생수, 감사의 샘물이라고 하지 않고 왜 시험과 다툼이라고 불렀을까요? 지금 17장 1절부터 7절까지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뭐가 빠졌을까요? 목이 말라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터뜨려 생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물을 마시고 해갈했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할 일이 있죠? 무엇을 해야 합니까? 감사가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신 이후에도 감사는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그 만나를 먹고 고기를 먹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에 감사는 빠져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기억하기 위해서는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하지 않으니 기억할 수 없고 기억하지 못하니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은 감사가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 중에 기도 생활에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간구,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함으로 하라입니다. 기도라는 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현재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간구라는 것은 내 미래에 일어날 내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이 간구입니다. 근데 기도와 간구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 다음 너희 구할 것을 무엇으로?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합니다. 그럼 감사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지금 내가 하나님 만나는 거고요. 간구는 내일 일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고요. 감사는 어디일까요? 무엇을 바라보는 걸까요? 감사는 어제 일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만나서 기도하지만, 그리고 내 앞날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며 간구하지만, 그 모든 기도와 간구를 완성시키는 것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어제를 돌아보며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봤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나와왔지만, 지금 내가 가지고 온 내 인생의 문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하기 위해서 엎드렸는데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 내 문제가 계속하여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망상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문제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고 저렇게 돼서 아, 내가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기도를 하지 않고 계속하여 내 문제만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중이 되지 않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 내 눈앞에 있는 문제들이 너무너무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이걸 어떻게 빨리 처리해야지, 누구를 만나야지, 어떻게 처리해야지, 이런 생각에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기다림인데 그 기다림은 시간이 흘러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그 기다림의 시간을 채워가는 것이 믿음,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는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앞에 너무 큰 문제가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될지 기도하지도 못할 그 순간에는 돌아서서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내가 여기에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 이 자리에 설 때까지 하나님께서 내 걸음걸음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헤아려 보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생각해 보면 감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감사가 시작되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자리하고 점점 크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감사가 회복되면 그 다음 이제 기도가 시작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이 어제 내게 이렇게 하신 것처럼, 어제 나를 위해서 이렇게 행해 주신 것처럼, 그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일도 그렇게 해 주실 거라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시면서 르비딤을 만날 때가 있으실 겁니다. 아마 이번 남은 3일 동안 한 주를, 남은 한 주에 3일 동안을 살아가면서도 르비딤과 같은 곳을 만날 때가 있을 겁니다. 내가 찾던 물이 없습니다. 뭘 먹고 살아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순간이 아마 여러분에게 찾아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그런 순간이 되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되지 않습니까? 내일은 내가 어떻게 살지? 내가 바라던 것 이루어지지 않으면 나 어떻게 될까? 이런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기억하지 못하고 그렇게 원망불평했던 이스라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조금 닮았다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가 달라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감사입니다. 한 주간 살면서 르비딤과 같은 내가 원하는 것 만나지 못하고 어떻게 살까 걱정되고 염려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잠잠히 돌아보십시오. 앞으로 나아가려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자꾸 앞만 보지 마시고 문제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문제를 뚫고 나갈 생각만 하지 마시고 잠깐 멈춰서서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르비딤이, 여러분의 광야가 불평과 원망의 장소가 아니라 감사와 간증의 장소로 변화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을 하나님으로 감사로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와 간증이 가득 채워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301장 함께 찬양.